안녕하세요. 건강한남자 건강이야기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실장님, 혹시 요즘 지인들로부터 부럽단 말 안 들으세요?
네. 네. 부럽다는 말은 목욕탕 가면 많이 듣습니다.
아, 이런.
<laughs>
아, 요즘 중년 남성의 고민거리를 찾다 보니까요, 제일 많이 보이는 게 탈모더라고요.
네. 네. 아, 그쵸.
근데 실장님은 머리숱이 참 많은데요.
네.
탈모 고민 없으시겠어요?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요, 저희 부모님한테 어, 유전자를 좋게 받아가지고요. 네, 머리숱 걱정은 안 합니다. 근데 제 주변의 친구들은 벌써 탈모인 친구가 있어서 뭐 가발 쓴 친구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술, 그 머리숱 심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오십 대가 다가오니까 아침에 머리를 감으면 정말 우수수 빠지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설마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쓰는 그 탈모 샴푸를 같이 사용하는 중입니다.
완전 마, 많아 보이는데도 탈모 샴푸를 쓰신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효과는 어떤가요?
일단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우선 탈모 샴푸를 사용했더니 일반 샴푸와 다르게 좀 화한 느낌? 우리 박하사탕 먹으면 입안이 화하잖아요. 어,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좀 더 개운한 것 같고요. 뭐 덜 빠진다거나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이제 심리적으로 좀 위안이 되긴 합니다.
아, 맞아요. 저도 탈모 샴푸를 사용해 봤는데요.
어, 피디님도 사용하세요?
네.
<laughs>
<laughs> 확실히 개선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쓰면 불안감이 좀 덜한다고 할까?
네.
뭐 그 정도?
네, 근데 이제 실제 쓰면서도요, 이 탈모 샴푸가 화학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이제 머리를 감다 보니까, 어, 내 머리카락이나 두피에, 어, 이게 정말 좋을까? 아, 그런 거에 좀 고민이 좀 많이 있긴 해요. 아, 그래서 이제 탈모에 대한 영상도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쇼츠 하나를 봤거든요. 네, 일명 노푸라고 불리는 방법인데요. 물로만 머리를 감는 거죠. 어, 이 사람은요, 육 년간 노푸를 했더니만, 어, 탈모 때문에 듬성듬성 빠졌던 머리카락이 좀 굵어지고요, 풍성해졌다고 합니다. 아, 그만큼 화학 성분이 들어간 샴푸나 린스가, 어, 해로운지 깨닫는 영상이었어요.
아, 노푸.
네.
아, 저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요. 혹시나 사회생활을 하니까, 예, 냄새 날까봐 실천에 옮기진 못하겠지만, 저 주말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쵸. 걱정되죠. 음. 네. 네.
<laughs> 혹시 주변에 탈모 고민하는 분은 안 계신가요?
네. 어, 많이 있습니다. 가깝게는 저희 회사 직원도 있고요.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알죠.
제 주변의 지인들도 거의 다 그 탈모에 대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성별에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자든 남자든 이 탈모는 현대인의 절, 현대인의 좀 짊어진 고민과 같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미세먼지며 화학성분, 그리고 또 미세 플라스틱, 또 오존층 파괴 등으로 인해서 환경적 변화는 현대 문물이 그 발달한 탓이잖아요. 아, 거기에 현대인의 대표적인 병인 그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고요.
그리고 이 스트레스로 인해 머리가 뜨거워지잖아요. 어, 머리에 열이 많은 사람들이 탈모가 더 심하단 말도 있습니다.
네. 아, 듣자니까요.
네.
탈모 치료제를 복용하면 발기부전이 생긴다고 하던데요.
네. 어, 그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특히 제 직업이 이 뉴맨을 상담하는 일이기 때문에요. 어, 탈모 치료제 부작용 중 하나가 성욕감퇴라든가 어, 발기부전 등 그 성기능 장애가 있는 게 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탈모 치료제의 복용으로 인해서 발기부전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확률은요, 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어, 실제 제가 느껴보고 상담한 바로는 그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발현되는 경우도요, 탈모 치료제를 중단하면 이, 삼 일 내에 정상적으로 회복된다고 하긴 해요.
아, 네. 확률이 얼마 안 된다고 하더라도 성기능 장애가 생긴다면 두려울 것 같은데요.
어, 두렵죠.
네, 중년의 남자에겐 음, 그게 아니어도 힘든 일이 많을 텐데 말이죠.
네. 네.
그런데 왜 탈모 치료제를 복용하면 발기부전 같은 증상이 발현되는 건가요?
네, 저도 궁금해서 검색해봤습니다. 탈모는요, 남성 호르몬이 오알파 환원 효소를 만나 탈모를 유발하는 디에이치티로 변하게 되면서 생긴다고 합니다. 탈모 치료제는요, 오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해서 디에이치티의 생성을 막아 탈모를 치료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요, 남성 호르몬이 억제돼 성욕감퇴, 발기부전 등의 부작용을 겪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요, 강제로 남성 호르몬을 억제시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성기능 장애가 나타나겠죠. 네, 그런데요, 걱정을 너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탈모 치료제로 가장 많이 처방받는 약이 프로페시아 등의 피나스테리드 계열인데요. 어, 일에서 이 퍼센트로 발현되는 경우도요, 탈모 치료제를 중단하면 이, 삼 일 내에 정상적으로 회복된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오늘 탈모에 대한 얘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네. 네.
정말 탈모는 여성이나 남성이나 가릴 것 없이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아, 머리가 거의 외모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집만 해도요, 와이프랑 제가 같이 탈모 샴푸를 쓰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자는 대머리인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요, 남성의 경우에는요, 이 소갈머리라든가 주변머리 등이 아예 머리가 다 빠져버린 그 탈모가 많아서요, 남성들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만약 남성분들, 난 대머리가 정말 되기 싫다, 그러면 탈모 치료제를 복용하는 것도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발기부전이 걸릴까 생각하면서 탈모로 고민한다면은요, 어, 그 시간에 머리가 더 빠지지 않을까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복용하세요.
네.
네, 오늘은요, 이 탈모 치료제와 발기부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내가 탈모 치료제를 복용하고 있, 있고 또 이 발기부전도 걱정이다 그러시면요, 어, 저 뉴맨 윤영록 실장한테 아, 편안하게 전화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